인간의 삶의 질을 높여주고 건강한 삶의 질을 높여주는 요법에는 굉장히 기본적으로 뭐 운동, 스트레스 조절 뭐 이런 것들은 당연히 해야 되죠. 드시는 것도 매우 중요하고, 오늘은 제가 어, 태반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같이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항노화, 제가 보는 주로 보는 건조증, 통증, 오르가즘 장애, 욕구장애 이런 것들은 기본적인 건강, 뭐 고지혈증, 당뇨, 고혈압 뭐 이런 것들이 있는 환자들은 훨씬 더 많이 옵니다. 그런데 그 기본적인 것들이 잘 조절된 후에 동시에 어떻게 이런 것들을 치료하는가에는 굉장히 다양한 요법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태반. 태반이 통증을 경감시키고 조직을 재생시키죠. 그래서 오늘은 태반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여행을 떠나보기로 하겠습니다.
오늘은 태반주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태반주사라는 말은 산부인과, 피부과, 정형외과에서 많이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태반이 정확히 무엇일까요? 산모가 임신을 했을 때 태반이 엄마와 태아를 연결하는 장기입니다. 산모의 영양과 항체, 혈액이 모두 이 태반을 통해서 전달이 됩니다. 태아는 태반을 먹고 사는 것이지요. 태아에서 나오는 모든 노폐물은 태반을 통해서 제거가 됩니다. 암세포는 몇 년이 지나야 고작 몇 센치 정도 자라지요. 하지만 태아는 십 개월 동안 삼 킬로그램까지 커져야 됩니다. 엄청나게 많은 성장인자들이 태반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각종 신경, 간, 피부 조직 등의 성장인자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뿐 아니라 미량 영양소인 비타민, 미네랄, 무기질들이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태반 주사는 바로 이 태반에서 추출해낸 물질들을 담은 주사입니다. 인간 태반 추출물 또는 인간 태반 가수 분해물이라고도 부릅니다. 실제 태반에서 혈액과 호르몬을 제거하고 단백질 원료인 아미노산들과 각종 성장인자, 무기질들만을 정제해서 만들어낸 주사입니다. 태반 주사를 가장 먼저 사용한 거는 간질환에서입니다. 간은 해독작용을 하는 장기입니다. 이미 천구백오십구 년부터 일본에서 간경화 치료제로 사용을 했습니다. 대략 칠십 년간이나 이미 사용을 한 입증받은 치료입니다. 비알코올성 지방간인 내쉬, 만성피로증후군에 효과가 있다는 논문이 아주 많이 이미 나와 있습니다. 항염증 작용을 하지요. 관절이나 연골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정형외과에서 관절염 환자에 많이 처방합니다. 온몸의 관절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통증 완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진통제 사용량을 줄여줄 수가 있고, 어, 우리 몸의 상처는 치유하고 재생은 촉진하는 효과가 있어서 연골을 보호해줍니다. 이미 손상된 인대의 재생 효과도 줍니다. 어, 프로테오글라이칸이라고 하는 결합 조직이 분해되지 않게 보호를 해주고 골관절염으로의 이행을 억제시킨다는 성균관대 의대 연구팀의 논문이 있습니다.
항노화 작용을 해서 관절 노화도 막아줍니다. 관절염을 많이 호소하는 갱년기 환자에서 많이 도움이 됩니다. 피부질환 개선에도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가 많습니다. 피부 노화의 주범은 자외선, 산화 스트레스로 인한 세포 노화와 색소 침착입니다. 태반 주사 투약 시 이 산화 스트레스가 억제됩니다. 따라서 피부에도 항노화 작용을 해서 젊은 피부를 유지해줍니다. 세포 노화 억제와 재생 외에도 세포 사이사이를 메꿔주는 세포의 기질인 콜라겐, 엘라스틴, 히알루론산도 증가를 시켜준다는 연구가 많습니다. 피부 노화 억제를 해주는 미용적인 효과뿐만이 아니라 아토피 발병을 억제해주고 유사한 피부질환에 유용한 치료제로 쓸 수 있다는 중앙대 의대 연구팀 보고도 있습니다. 갱년기 증상의 태반 주사가 효과가 있는 건 임상적으로 이미 증명이 되어 있습니다. 갱년기에 여성 호르몬 수치가 감소하면서 다양한 신체, 정신적인 변화가 동반이 되는데 이를 객관적인 지표로 확인할 수 있는 것이 쿠퍼만 지수입니다. 서울대병원 산부인과 의료진이 시행한 이중 맹검 시험에서 갱년기 환자에서 태반 주사를 사용했을 때 이 쿠퍼만 지수가 감소하는 것을 연구 결과로 확인했습니다. 안면 홍조, 발한, 불면증, 우울증, 피로, 관절통에 모두 효과적입니다. 갱년기 증상이 있는데 호르몬 치료를 못 받는 여성에서 아주 효과적으로 사용을 할 수 있는 치료겠지요. 유방암이나 뭐 간질환, 혈전질환 환자에서 먹는 호르몬은 제한적입니다. 이런 경우 주사로 증상을 호전시킬 수가 있겠습니다. 폐경이 되면 질 점막도 위축이 되고 건조해지면서 질염이나 방광염도 달고 살게 됩니다. 관계를 할 때도 건조해서 피가 나는 분도 많습니다. 질 내 건조 해결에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질에 직접적으로 주사를 하면 질 내 건조증과 위축 해결에 더 도움이 됩니다. 질과 음핵의 혈류를 증가시키는 여왕주사와 함께 주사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태반 주사를 맞는데 뭐 시간이 오래 걸리진 않는지 아프지는 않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용법은 간단합니다. 배에 피하 주사로 맞거나 아니면 불편한 부위, 뭐 질내가 될 수도 있겠고 관절, 어, 관절 주위 이런 데들이 될 수도 있겠죠. 불편한 부위에 직접 주사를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수액은 삼십 분, 한 시간 맞게 되는데, 어, 그것과는 다르게 이런 피해 주사, 피하 주사는 일 분이면 끝이 납니다. 시간이 없는 분들에게 너무 효과적인 치료입니다. 어, 주 일 회에만 주사를 맞고 싶다. 그러면 한 번에 두 앰플을 주사를 하거나 아니면 한 앰플씩 주 이 회 주사를 하는 용법이 있습니다. 한 달 동안은 집중적으로 치료를 하면 좋고요. 용법은 간단하지만 큰 부작용이 없는 것이 장점인 치료입니다. 갱년기 증상이 있으면서 피부 노화를 방지하고 싶거나 관절통이 함께 있으신 분들, 지방간으로 고민이 있으신 분들에서 특히 태반 주사를 고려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